자, 우리 다 같이 4월 첫째 주 어린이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worship intro 함께 보도록 하시죠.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답고 귀한 주의 자녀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하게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지며 또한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인내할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답고 선한 복을 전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 지면에 충만하고 또한 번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배자로 오늘 나아갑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고 온전히 씻겨주시사 하나님 앞에 더할 나위 없는 아름다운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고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나갈 수 있는 복된 시간 또한 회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선생님들과 함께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나도 주님의 향기를 온 세상 덮을 수 있도록 나도 주님의 모습을 온 세상 주님을 보도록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향기가 흘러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이번 chant 마지막이죠. 창세기 11장 1절 말씀 함께 외워보도록 하시죠.
히즈쇼 Bible chant
1,
2, 3, 4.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창세기 11장 1절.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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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다 외웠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창세기 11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목사님이 봉독해 올리도록 할게요. 자, 눈으로 잘 따라와 주세요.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우리 설교전 영상 우리 함께 보도록 합니다.
영어 공부 안 하면 안 되나?
무슨 소리? 글로벌 시대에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 일본어, 프랑스어, 독일어는 이제 필수라고.
예수님, 이 세상에 왜 이렇게 언어가 많은 거예요? 영어 공부하기 싫어요.
자기가 공부 안 한 걸 가지고 왜 그래?
원래 이 세상의 언어는 모두 똑같았었어.
오, 그래요?
노아 이후 사람들은 동방의 시날 평야에 모여 살았는데 벽돌과 역청으로 도시를 건설했단다. 이렇게 멋진 도시라니!
우리는 대단해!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사람들은 하나님께 닿고자 열심히 성을 쌓았어.
탑을 높이 쌓아 하나님처럼 되자.
우와, 높다! 하나님처럼!
열심히!
영차!
우와, 정말 사람들 언어가 하나네.
그런데 저런다고 하늘에 닿을 수 있을까? 예수님, 진짜 하늘까지 탑을 쌓을 수 있어요?
글쎄, 한번 볼래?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뭐야, 어림도 없잖아.
사람들의 교만은 정말 끝이 없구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임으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이 사람들 또 죄를 지은 거야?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안타까우셨어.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
What did you say?
샤마?
러미빈.
아, 언어가 다 달라졌어.
언어가 달라지니 같이 일하기 어렵겠지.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이때부터 언어가 나누어지게 된 거란다.
그럼 이제 평생 영어 공부해야 하는 거예요?
에휴.
이왕 이렇게 된 거 모든 언어를 습득해서 전 세계에 주님을 전하겠어.
파이팅!
자, 오늘 말씀은 언어는 왜 달라졌을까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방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아의 가족들과 더불어서 방주가 끝나고 난 이후에 노아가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clears throat> 육식을 이제 먹게 되어지고 또 농사를 짓게 되어지고 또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드디어 11장에 관련된 창세기 11장에 관련된 말씀이 등장하면서부터 언어가 왜 달라지게 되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물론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즉 바벨탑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죠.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건물을 예쁘고 아름답게 짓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건물이 제대로 지어지지 않고 또한 짓다가 만 건물이라고 한다면 너무너무 볼품이 없었겠죠. 짓다가 만 건물들을 본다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아마도 아하, 돈이 없어서 그랬나? 또는 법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랬나? 또는 제대로 못 짓고 또한 허물어졌다면 많은 사람들이 반대해서 그랬나? 라는 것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당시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이 바벨탑을 만드시지 못하게 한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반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왜 바벨탑 쌓는 것을 반대하셨을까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토대로 조금씩 알아보고자 합니다. 넘어가 볼까요? 자, 건물을 잘 짓고 있는데요. 그 건물을 짓다가 갑자기 멈춰버리면 흉물스럽다고 합니다. 흉물스럽다라는 건 아름다움을 갖추지 못한 모습이다라는 것이겠죠. 바벨탑이 아마 이렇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인간들이 자신의 뜻과 또한 자신의 목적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고자 하였지만 그 이름을 드러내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대하셨고 또한 그들이 생각하고 있던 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벨탑은 결국은 중간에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도 간혹 우리 부모님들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것만큼은 하지 마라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넘겨볼까요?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clears throat> 네. 어떤 어머니는 누구 거, 남의 거를 훔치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어머니나 아버지는 형제들끼리 싸우는 것, 또는 어떠한 물건을 가지고 빼앗는 것, 또는 음식을 편식하는 것 등등등 여러 가지 부모님들이 싫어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바벨탑 사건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모습 중에 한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하나님은 어떠한 모습을 싫어하셨을까요? 바로 이 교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교만함을 왜 싫어하시느냐? 여러분들이 말씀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나무에 있는 실과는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지정한 실과는 바로 선악과죠. 그런데 뱀이 아담과 하와를 소위 말하면 유혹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유혹을 하냐면, 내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 선악을 구분할 줄 알게 되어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눈이 밝아져 선악을 구분할 줄 알게 되어진다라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하나님과 같이 되어진다라는 의미이기도 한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마음은 바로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라는 그러한 오만한 마음들, 또는 하나님처럼 우리도 높아질 수 있을 거다라는 그러한 마음들, 하나님보다는 다른 것들을 가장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는 또 다른 우상숭배의 마음들이 바로 교만이라는 마음의 바탕에서부터 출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넘어가 볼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톱! 바벨탑을 쌓는 걸 중지해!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11장 4절에 보면은요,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러분, 이 시날 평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의 후손이냐면은요, 바로 노아의 아들이었던 셈, 함, 야벳 중에 몇 번째 아들? 바로 두 번째 아들 함의 자손들.
노아의 허물을 동네방네에 떠들고 다녀가지고 저주를 받았던 그 함의 후손들이 바로 이 시날 평야에 정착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참 공교롭게도 노아의 마음도 헤아리지 못했던 이 후손들이 하나님의 마음 또한 헤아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오늘 11장 4절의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은요, 이 사람들이 성읍과 탑을 건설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늘에 닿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늘에 닿게 한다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처럼 높아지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흩어짐을 면하자라는 건 누구의 명령을 거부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때 아담과 하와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노아 홍수가 끝나고 난 이후에 노아와 그 자녀들에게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걸쳐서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뜻을 결국은 이 사람들은 뭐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즉 순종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모습, 하나님처럼 될 거야 라는 그 교만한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는 불순종의 모습들이 어우러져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무엇이다? 바벨탑이다라는 거예요. 넘어가 볼까요? 이러한 바벨탑들을 계속 쌓다 보니까 점점 점점 높이가 높아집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모습들을 보셨을까요? 안 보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내려오셔서 보셨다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탑들을 쌓고 점점 탑이 구름 위까지 올라가는 것들을 보면서 야, 우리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러한 기대감이 있었겠죠. 그리고 그 높아짐으로 인해서 야, 우리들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라 우리들의 이름이 이 땅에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교만해지고자 하는, 자기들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을 갖고 이러한 것들을 해나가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았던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결국은 언어를, 즉 소통을 못하게 하는 겁니다. 벽돌을 올려줘 라고 하는데 벽돌을 올리지 않고, 자, 흙을 올려줘 하는데 흙을 올리지 않고, 야, 거기 벽돌 좀 줘봐 그랬더니 뭐라고? 뭐라고 라고 해야 되는데 What? I don't understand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갑자기 야, 그러면 삽을 줘 그랬더니 갑자기 저쪽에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러면서 일본어로 말하고, 점점점 언어들이 다 어떻게 돼요? 혼란해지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결국은 공사가 중단될 수밖에 없었더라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요, 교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 그리고 불순종하는 마음을 가진 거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이렇듯 외면하신다, 중단시키신다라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자, 넘어가 봅시다. 이 이후에 많은 바벨론 지역에서는요, 이 바벨탑뿐만이 아니라 많은 왕국들이 생겨나게 되어집니다. 눌러줄까요? 이 왕국들은 바로 어떠한 사람들일까요? 바로 각자 자기들의 언어대로 그리고 자기들이 통용되는 말대로 결국은 끼리끼리 모여져서 국가를 이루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국가를 이루면서 여러 민족이 되어졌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그 말씀처럼 여러 나라의 땅을 향하여 자신들의 그 입지들을 또한 자신들의 영토들을 확장해 나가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셨던 건 바로 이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해 놓은 이 세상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함께 누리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많은 것들을 축복으로 많이 나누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거와 반대됐던 것이 바로 바벨이었고 바벨탑이었고 그 바벨탑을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만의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을 쌓음으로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권력을 잡음으로 자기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잘생기고 멋진 것으로 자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우상처럼 섬겨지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또 머리가 좋아서 과학적 지식으로 자신이 정말 모든 사람들 우위에 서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요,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정말 정말 싫어하신다라는 거예요. 넘어가 볼까요? 그래서 당시에는 많은 왕들이요, 힘과 지식과 외모와 권력과 과학과 등등등 이런 것들을 하나님 대신해서 자신들의 신으로 섬기려고 했고 자신들의 능력으로 섬기려고 했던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습을 어떻게 해요? 싫어하시고 이러한 교만한 모습들을 하나님께서는 원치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을 좋아하실까요? 교만의 반대말이 이제 성경 속에서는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겸손이라고요.
내가 왕이다, 내가 너보다 높아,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는 그러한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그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순종의 사람이고 그러한 사람이 바로 어떠한 사람일까요? 겸손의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넘어가 볼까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고 합니다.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건 열매가 가득 차면 가득 찰수록, 많은 걸 가지면 가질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잠언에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라고 잠언 18장 12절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잠언 18장 12절 하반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요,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그와 반대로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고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리고 내가 잘 되면 잘 될수록 하나님께 감사를 올리는 그러한 겸손한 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를 존귀한 자로 올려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안에서 존귀한 자가 되기 위하여 더욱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기를 원하고, 또 교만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온전히 깨닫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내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교만한 자로서 멸망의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자로서 존귀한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만을 예배하고 높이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교회 소식 먼저 전합니다.
늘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어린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아울러서 우리가 이제 with 코로나로 이제 가는 시점에 있지만 어린이들은 아직 백신을 맞지 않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4월입니다. 4월은요, 부활절이 있는 달입니다. 그래서 이 4월은 소망의 달입니다. 소망의 달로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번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지난주 미션은 걷기 운동 30분이었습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이 잘 했을 거다라고 믿고 있고요. 또 우리 심소원 어린이는 다음 거 한번 보여줄까요? 네, 이렇게 또 맑은 날씨에 또 이렇게 산책, 엄마랑 같이 산책도 하고 또 어떤 친구들이랑도 이렇게 찍었는데 저 친구들이 뭐 하는 거냐면 지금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아이들에게 지원금을 보내고 싶어서 후원금을 보내고 싶어서 저 친구들이 뭐 자기가 만든 쿠키나 이런 것들을 팔았대요. 그래서 소원이가 그걸 사줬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좋은 생각을 갖는 친구들도 참 많네요. 요번 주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미션들을 잘 이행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요번 주 미션은요, 여러분들 혹시 자전거가 있으면 자전거 한번 30분 동안 타기, 또 자전거가 없으면 어쩔 수 없이 싱싱카를 30분 타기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자꾸자꾸 야외에 나가서 운동을 하도록 목사님이 그렇게 미션을 넣는 겁니다. 잘 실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넘어가 봅시다. 지난주 퀴즈입니다. 노아와 세 아들들이 방주에서 나왔을 때 세상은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네, 홍수로 인해 가지고 모든 게 다 어떻게 됐어요? 파괴되었고 황폐한 상황이었다. 이 황폐하다라는 단어는요, 어지럽고 모든 것들이 널브러졌다라는 겁니다. 약간 혼잡한, 그리고 소위 말하자면 약간 쓰레기와 같은 상황, 이런 뜻인데요. 파괴되었고 황폐한 상황이었다. 뭐 이런 비슷한 용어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왜 인간과 무지개 언약을 맺으셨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선포는 무엇이었나요? 라는 질문이었죠. 자, 하나님께서 왜 무지개 언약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인간의 죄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라는 약속이셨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노아와 그 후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명령을 내셨죠. 이 명령을 위반했던 것이 오늘 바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했더니 땅에 충만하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로 모인다라는 것이죠. 한 곳에 모여서 탑을 쌓아서 높이 올라가겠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닿을 만큼, 하나님께 닿을 만큼. 굉장히 교만한 마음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지난주 퀴즈 세 번째. 노아가 포도 농사를 짓고 술에 취해서 실수를 저지른 사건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노아도 무엇을 범하는 인간이었다? 바로 실수를 범하는 인간이었다. 즉 노아도 당대 의인이었고 완전한 자였지만 역시 그도 사람이었기에 죄인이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자, 넘어가 봅시다. 이번 주 퀴즈. 이번 주 퀴즈는 딱 두 가지예요. 자, 시날 평지의 사람들은요, 왜 바벨탑을 건설했어요? 네, 목사님이 계속 설명했죠. 바벨탑을 건설한 이유. 다 두 번째, 하나님은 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나요? 혼잡하게 하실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그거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우리 늘 하나님을 존중하고요. 하나님을 존중한다라는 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경외하고 또한 그분의 뜻에 순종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복을 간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도요, 수고하셨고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수고했습니다.